오빠.
봄이 왔니? 봄이면 커버낫 아이가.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이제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고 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봄하면 떠오르는 아이템이 제가 입고 있는 맨투맨이잖아요. 맨투맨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커버낫 신상 리뷰와 함께 코디 방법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네, 커버낫과 협업하는 영상이지만 살만한 아이템을 제가 콕콕 집어서 준비를 했으니까 기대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커버낫과 피너츠가 콜라보한 스웨셔츠예요. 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번에 커버낫은 피너츠와 함께 콜라보한 제품들이 신상으로 많이 나왔는데요. 네, 그 중에서도 이 스웨셔츠가 이 로고와 그리고 이 스누피가 좀 귀엽게 돼 있어서 이 제품을 선택을 해봤어요. 네, 일단 가격은 69,000원이고요. 컬러는 그레이와 네이비 두 가지 컬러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소재 같은 경우에도 항상 커버낫 스웨셔츠는 정말 두껍고 밀도감이 높은 heavyweight 원단을 사용하거든요. 네, 그래서 만졌을 때 중량감도 느껴지고 좋아 보이는 소재입니다. 제가 스몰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요. 루즈 핏으로 나오다 보니까 제가 평상시 100 사이즈를 입는데 스몰 사이즈를 입으면 살짝 크롭된 기장으로 딱 맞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깨도 드랍 숄더로 돼 있어서 입었을 때 어깨가 넓어 보이는 장점이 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의 포인트라고 한다면 이 커버낫 로고 그리고 목 뒷부분의 로고가 특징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좀 심심하지 않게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캐주얼한 룩, 대학생 분들한테 딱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밖에서 바로 코디 한번 보실게요. 네, 제가 커버낫의 스누피 콜라보 스웨셔츠를 입고 있습니다. 일단 기장감도 짧고 핏감도 괜찮아서 이런 스트리트한 무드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흰 티를 레이어드해서 스타일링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이렇게 스트리트한 룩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캐주얼, 스포티한 룩까지 활용할 수 있는 맨투맨이에요. 개인적으로 좀 오버핏 느낌으로 코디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처럼 좀 핏한 느낌으로 크롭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한 사이즈나 두 사이즈 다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제품 가볼게요. 네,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픽셀 C로고 크루넥 스웨셔츠입니다. 이번 신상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69,000원이고요. 컬러는 블랙, 아이보리를 포함해서 총 4가지 컬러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 소재가 좀 가장 많이 변화가 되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기존 원단도 두꺼웠지만 이 제품은 정말 heavyweight 원단으로 1040 게이지의 정말 두껍고 그리고 묵직한 원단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입고 있는 이 제품보다 원단감도 두껍고 무게감이 있어서 입었을 때 정말 오래 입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원단감이에요. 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라지 사이즈를 입었을 때 엉덩이를 다 덮는 정도로 살짝 loose, semi 오버핏 정도의 핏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은 이 C 로고인데요. C 로고가 픽셀로 되어 있고 이 레드 컬러가 있다 보니까 좀 레트로적인 무드도 나는 제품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활용해서 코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커버낫 C로고 맨투맨을 활용해서 캠퍼스 룩으로 연출해봤습니다. 네, 그냥 일반적인 청바지는 심심해 보일 수가 있어서 데미지가 있는 화이트 진과 매치를 해봤어요. 이 화이트 진도 커버낫 제품인데 핏이랑 디테일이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테디셀러 아이템이기 때문에 포인트가 될 만한 기본 맨투맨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다음 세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입고 있는 커버낫의 코치 자켓인데요. 가격은 103,550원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총 6가지 컬러로 나오는 제품이에요. 네, 소재는 폴리에스터 소재로 되어 있고요. 네, 봤을 때 바람막이 느낌? 그리고 광택감이 살짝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그래서 만졌을 때는 좀 흔한 원단감이지만 육안으로 봤을 때는 원단감이 정말 유니크하고 이쁜 것 같아요. 기능적인 부분도 신경을 써서 초여름까지 정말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디자인을 보시면 일단 커버낫 로고가 왼쪽 그리고 뒤쪽에 크게 스카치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버튼에도 커버낫 로고가 새겨져 있어서 이 부분도 좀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밑단이랑 손목 시보리가 짱짱하게 잡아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기장감이나 핏감을 조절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제품은 좀 다양하게 연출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코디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커버낫 코치 자켓을 활용해서 캐주얼한 스트리트 룩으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네, 코치 자켓이 기장감도 짧고 스트리트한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연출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크롭된 기장으로 스탠다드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사이즈를 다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오버핏으로 스트리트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처럼 라지에서 엑스라지 사이즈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와이드한 핏감의 팬츠와 매치하면 스트리트한 무드를 연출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제품은 컬러감도 파스텔 톤으로 트렌디하고 봄 느낌에 맞게 나왔기 때문에 좀 대학생 분들이나 20대 분들 중에서 좀 산뜻한 봄 아우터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커버낫의 windbreaker입니다. 네, 바람막이는 뭐 등산할 때만 활용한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커버낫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컬러감도 다양하게 나오고 이 커버낫 로고에 스카치가 있어서 이 부분이 좀 캐주얼 스트리트 룩에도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심플한 바람막이인데 밑단에 스트링이 있어서 여러분들 핏감, 기장감에 맞게 조절해서 스타일링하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바람막이 찾는 분들에게는 좀 다양한 스타일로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의 좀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주머니에 이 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끈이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 옷을 접어서 가방으로 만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야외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기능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커버낫에서 새로 나온 백팩이에요. 네, 기존의 백팩 라인보단 좀 더 업그레이드 된 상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기존보단 사이즈감이 좀 더 커지고요.
앞에 디테일이 바뀌면서 좀 더 일상생활 그리고 스트리트 무드에 좀 더 잘 어울리는 가방이 된 것 같아요. 원단도 코듀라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좋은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새로 나온 커버낫 제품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자세한 내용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커버낫 2020 신상 리뷰와 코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이번 커버낫 아이템들이 봄에 활용하기에 좋은 컬러감과 다양한 디자인이 나와서 만족스러운 제품이었고요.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